우리가 무엇을 하든 무슨 생각을 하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상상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 상상 이상의 것을 누리려면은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요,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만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 무슨 상상을 하든 무엇을 계획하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이상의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지 않고 내가 하려고 하고 내 기준으로 하려고 하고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으로 하려고 한다면은 딱 거기까지, 때로는 그보다도 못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도 나왔지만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수많은 시기들이 있는데 왜 새벽 이슬을 청년에다 빗대었을까요? 그만큼 여러분들의 시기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새벽 이슬은요, 매일 아침 미명에요, 그 이슬이 맺힙니다. 하루가 지나가고 또 새벽이 되어지면 그 이슬이 맺혀집니다. 그 말은 뭐냐? 여러분들의 매일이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영으로 새로워진다면은요, 날마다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상상 그 이상이구나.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는 상상 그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구나. 그래서요, 우리 청년들의 아침 시간이 매일 새로워지길 바랍니다. 이 아침 시간이 매일 새로워지면은요, 상상 그 이상의 것을 늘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아침 시간은 어떻습니까? 오늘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가지고요, 여러분들의 하루의 시간들을 반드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회자가 성령인도 참 잘 받는 찬양을 한 것 같아요. 시간에 대해서 제가 이제 메시지를 하려고 하는데 1절만 불러서 그렇지 제가 1절 부르면서 2절 가사를 봤거든요. 이제 밤 시간 나오더라고요. 예, 되도록 될 수 있으면 이제 이따가 찬양할 때 2절로 <laughs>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아침 시간을요, 남보다 이른 시간 반드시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 아침 시간을 남보다 일찍 일어나라 라고 해서요, 막 터무니없이 뭐 이상하게 도전해라는 것이 아니라요, 여러분들의 이 아침 시간을 통하여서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게 되면은요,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나의 하루의 삶을 시작하면서 하루가 앞서가면은 모든 것을 여유 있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유가 생기면은요, 남들보다, 글씨가 똑바로 안 써지네요. 남들보다 앞서가는 시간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 시간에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서 여유롭게 앞서가는 이 삶을 살기 위해서 뭘 하냐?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하루 동안 있을 모든 스케줄을 통하여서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는 것입니다. 이 힘을 얻고요, 모든 것 속에서 답을 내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은 일어났고 여유롭게 준비는 하는데요, 그 속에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남들은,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요, 이 앞서가는 시간들에 자기의 커리어들을 쌓아가고 준비해야 될 것들을요, 이른 시간부터 실제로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삶을 규모 있게 갖추어 갑니다. 이 갖추어가는 시간들을요, 여러분들은 아침 시간에 무엇을 하냐? 세상 사람들이 서밋을 향하여서, 성공자를 향하여서 나아가는 그 눈에 보이는 기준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힘을 얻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모든 것에 답을 내는 시간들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막말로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것을 위해서 노력이라도 하지, 여러분들은요, 그만큼의 노력을 합니까? 또 막 잔소리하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그만큼 노력하지도 않는데 영적인 힘도 없어. 당연히 현장 나가면, 세상 나가면 짓밟힐 수밖에 없습니다. 나 하나님 자녀인데 왜 그래? 라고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사실 반문할 자격도 없어요. 안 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실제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 실제로 하나님이 주시는 답, 그거 안 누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그런 말을 한다? 이상한 거예요.
공부를 안 하고 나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랑 똑같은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떠한 결과물을 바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아침 시간에 정말 상상도 하지 못할 그 이상의 것을 누리고 싶습니까? 영적인 축복을 먼저 누리세요. 그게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에서는 알려주지도 못하는 힘이고 답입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인생 속에서, 현장 속에서, 현실 속에서 나아갔을 때요, 우리의 낮 시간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그냥 바쁘니까 바쁜 대로 시간이 가는 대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요, 이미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는 그 기도의 시간, 또 답을 내는 그 기도의 시간을 가졌잖아요. 삶이요, 어떨 때 여유가 있냐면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우리가 여유가 생기면 모든 것에 여유가 생겨버립니다. 근데 영적으로 여유가 없으면요, 다른 것들도 다 꼬이게 됩니다. 이것은 영적인 원리예요. 왜냐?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 시간에 모든 것을 답내고 힘 얻어가지고 이 낮 시간을 어떻게 하느냐? 영적으로 무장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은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적인 것을 가지고 모든 사단의 공격을 제어하고 막고 공격하는 그 시간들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진짜 이 시대는요, 영적인 전쟁터거든요. 그냥 내가 뭐 별로 큰 문제 없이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살아가고 있으니까, 또 그렇게 살고 있어도 그냥 사라지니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배경 속에는요, 어마어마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사단은요, 다른 거 공격 안 한다니까요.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만 공격해야 돼요. 왜냐? 불신자들은 가만히 놔둬도 사단이 원하는 짓을 합니다. 사단이 원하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안 되더라도 그렇게 살아야 하는데 정도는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의 삶을요, 틈만 보면은 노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틈을 보여주지 않게 무장해야 돼요.
적군과 싸우면 반드시 와, 저쪽에 찌르면 내가 막힐 것 같다. 이곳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쪽을 찌르면 무조건 공격이 성공하겠다. 이곳을 찌릅니다. 그럼 사단이요, 얼마나 교활하고 교묘한지 여러분들이 찌르면 찔릴 것 같은 그 틈을요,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그 틈만 노립니다. 어떤 사람은 경제, 어떤 사람은 사람, 어떤 사람은 뭐 감정, 그가 잘 넘어지게 하는 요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요, 낮 시간에 여러분들의 모든 상황을 가지고요, 덤벼듭니다. 거기에 여러분들이 걸려들지 않을 수 있도록 무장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은 지금 내가 인도받고 있는 현장, 또 학생이라면은 공부하고 있는 이 학업 속에서요, 모든 것들을 수용하게 됩니다. 이해 안 될 것도 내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답났기 때문에 초월하게 되는 것입니다. 억지로 참는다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모든 비밀을 가지고 영적으로 여유가 딱 생기니까요, 무엇을 갖다가 들이대도 그 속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겁니다. 공격을 하면은 막을 수 있는 힘도 있고요, 무기도 있고요. 또 때로는 안 되면 내가 휘두를 수 있는 말씀의 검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해 안 될 거 없고 수용 못할 거 없고 초월 안 될 게 없는 것입니다. 왜냐? 말씀 속에서, 복음 속에서 모든 게 답났기 때문에. 그래서요, 이 낮 시간에는요, 무시기도의 비밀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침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모든 힘을 얻고 현장에 나아가기 전에 여유롭게 모든 영적으로 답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낮에 기도를 누릴 때는요, 보이는 모든 것, 들리는 모든 것, 선택하는 모든 것이 성령 인도 받을 수 있도록 무시로 하나님 앞에 자꾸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은요, 보이는 거 내 기준으로 봅니다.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봅니다. 그래서 나의 잣대를 들이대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겁니다. 소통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인간관계에 있어가지고 소통이 안 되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선택하는 게 전부다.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유익한 거, 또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내가 되어서 살아가는 거죠. 근데 우리의 인생의 삶의 주인은요, 하나님은 모든 시간을 기도로 힘없고 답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에 남보다 조금만 이른 시간에 여유를 가지세요. 그래서 영적으로 힘없는 이른 시간들을 반드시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이 밤 시간을 어떻게 누립니까? 이 밤 시간은요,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사실 아침에 일찍 조금 남들보다 조금 일어난다고 해도 준비한다고 바쁩니다. 내가 원래 가는 시간보다 5분, 10분 일찍 일어난다고 해도요, 여유롭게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는 못할 겁니다. 그 대신 모든 시작을 아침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 반드시 가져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오롯이 집중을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은 아침 시간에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근데 밤 시간은 뭐가 다르냐면은요, 모든 것이 다 마무리되고 정리되어지고 사실 마음만 먹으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잖아요. 나의 밤 시간은 온전히 내가 만들어서 쓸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때요, 하나님 앞에 기도로 집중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무장을 한다고 했는데 내가 진짜 무시로 모든 것들을 현장에서 무장해가지고 승리하겠다고 했는데 보이는 거 들리는 거 선택하는 모든 것들이 시험 들거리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예기치 않은 순간 속에 당황하는 시간들도 있을 수도 있고요. 내 감정이 또 치고 올라올 수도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요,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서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그때 툭 건드렸을 때 성령 충만 나오면 좋죠. 툭 건드렸을 때 나는 영적 상태와 최고치 항상 나오면 좋죠. 근데 항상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인간인지라 누구라도요, 순간적으로 나에게 들이닥치는 그런 문제와 염려와 어려움 앞에서요, 또 위기 앞에서요, 늘 성령 충만이 나오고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이 나오고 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의 여정 속에 있으면 참 좋은데요. 그러지 못할 때가 오히려 더 많다니까요. 그래서요, 하루를 돌아보면서 점검을 하는 겁니다. 오늘 내가 그때 그 만남 속에서 그 대화 속에서, 그 문제 속에서 내가 나온 이유가 뭐지? 내가 드러난 이유가 뭐지? 내가 그걸 뛰어넘지 못한 이유가 뭐지? 하나님 앞에 서서 집중하는 겁니다. 아, 나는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이구나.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날마다 살아야 되구나. 계속 복음으로 재해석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 집중을 통하여서요, 우리의 하루의 삶을요, 영적으로 반드시 재해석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의 미래를 두고 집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개개인을 통하여서 반드시 쓰시고자 하시는 계획들이 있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무조건 있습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를요. 장래의 일을 오늘 본문 말씀해 보세요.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얻는 집중을 통하여서요, 저 멀리 보이는, 어찌 보면은요 막연하다 싶은 그 모든 것까지요, 하나님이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열어주신다니까요. 그 축복 속으로 우리는 들어갈 수 있도록 집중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내 인생 전체를 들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지. 그렇다면 나의 20대는, 나의 30대는, 나의 40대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받는 인생이 될 것인지를 집중해서요, 계속 하나님과 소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주신 기능들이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어주시는 heavenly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게 복음에 쓰임받을지를 집중하는 겁니다. 결국은요, 밤에 집중하는 것이요, 나의 모든 영적인 상태를 좌우합니다. 제가 대청 맡았을 때 처음에 이제 3타임 이야기를 했을 때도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그 어떤 시간보다 여러분들이 밤 시간이 너무 중요하다고. 밤의 모든 것들을 끝내고 밤의 모든 것들을 준비하셔야 된다고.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가 좌지우지됩니다. 우리가 자면서 꿈을 꾸든 안 꾸든요, 뇌가 돌아가거든요. 뇌회로가요. 그런데 자기 전에 내가 굉장히 스펙타클한 그러한 영화다, 미디어다 이런 거를 보잖아요. 그리고 나서 잠이 들면은요, 잠자고 일어나기까지의 그것의 모든 연장선들이 내가 깨어나기까지 뇌가 움직입니다. 그러면 아침에 일어날 때 얼마나 피곤할까요? 정말 힘듭니다. 근데 내가 자기 전에 하나님께 집중하고 모든 것을 재해석하고 모든 것이 답내고 결론내고 끝내고 또 그 다음을 준비하는 시간들을 가지면서 조용한 시간, 힘없는 시간을 다 가지고 잠자리에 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연장선으로 나의 잠자는 그동안요, 모든 것들이 다 이어집니다. 뇌과학자들이 과학적으로 증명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꿈을 꾸던 안 꾸던요, 여러분들이 자기 전에 무엇을 하느냐가 너무 중요해요. 이것을 아니까요, 불신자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잠자기 전 30분이라는 책도 있잖아요. 잠자기 전 30분 전에만이라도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모든 게 좌지우지 되거든요. 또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일어나서 준비하는 그 기간 동안 우리는 일어나면 정신이 몽롱해가지고 힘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요, 일어나서 준비하는 그 시간 동안 우리의 뇌가요, 가장 맑고 가장 뚜렷하게 돌아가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잠자기 전에 집중해서 단어를 외우는 것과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비몽사몽한 상태에서인데도 단어를 외우는 것과, 이게 우리의 삶 속에서 기억되어지고 오래 가는 것은 언제냐? 아침에 일어나서래요. 그렇다면 잠자기 전에 모든 것들을요, 영적인 상태를 뒤바꾸셔야 돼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모든 것들을 힘없고 나가는 시간들을 반드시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30분 반드시 하나님 앞에 집중하십시오. 그래서 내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께서 쓰실 수밖에 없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매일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무엇을 하든 상상 그 이상일 것입니다. 내 만남 속에서 내가 이 상황에서 이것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말도 안 돼. 어떻게 이게 가능해? 내 수준으로, 내가 지금 살아왔던 경험으로, 지금까지 내 성향으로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가 없는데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겁니다.
또 말을 막 내뱉는데 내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이게 어찌 보면 막 영적으로 사단한테 사로잡혀갖고 막 지껄이는 말 말고요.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을 얻어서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하면요, 나도 모르게 이게 내 머릿속에서 내 입에서 나왔다고 할 정도로요, 지혜로운 말이 나오고요, 살리는 말이 나오고요, 모든 것들을 뒤집을 수 있는 그 상상 이상의 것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준비를 할 때요, 진짜 하나님께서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리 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모든 삶이 매일매일 새로워져서 상상 그 이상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그것의 증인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 대학 청년부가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요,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게 반드시 집중의 시간을 빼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늘 챙기세요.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도 챙기잖아요. 하다못해 인간관계 챙기기 위해서 생일도 챙기고 뭐도 하고 뭐 경조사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축하도 하고 같이 위로도 하고 슬퍼도 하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 속에 관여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아침 시간, 낮 시간, 밤 시간을요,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